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나인쌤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을 맞이해서 블랙 신부 캐릭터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메이크업 베이스 겸 피부톤은 흰색으로 전체적으로 맞춰주는 게 순서예요. 지금은 분장용 물감이거든요. 분장용 아트 칼라 따로 시중에서도 인터넷 구입이 가능하고요. 가격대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라서 쉽게 구입할 수 있으세요. 붓으로 해주시고 마무리는 스펀지로 이용해서 얼룩지지 않게 표현해 주시면 되거든요. 최대한 두껍게 표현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. 분장은 기본 베이스로 흰색을 전체적으로 깔아주셔야 다음 색이 발색이 잘 되거든요. 다음은 눈 포인트 들어가실 거예요. 중간중간 베이스가 얼룩이 질 때가 있거든요. 손이 닿으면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대칭 봐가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으세요. 눈 포인트를 좀 더 주기 위해서 눈썹 모양을 좀 더 믹스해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. 눈썹 결 개수가 여덟 개가 왼쪽은 들어갔거든요. 최대한 위치 비슷하게 눈꺼풀의 아이라인 때문에 약간 지워질 때가 있거든요. 선이 생겨서 블랙 섀도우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덮어주시면 유분기가 잡히거든요. 코에도 포인트 하나 콧망울 쪽을 나눠주세요. 중심선을. 입술 색상도 약간 검붉은 색으로 들어갈 거예요. 본인 입술 색은 최대한 죽여주시는 게 좋으세요. 입술은 안쪽으로만 가볍게 두껍지 않게 일단 표현을 해주시고요. 입 옆에를 찢어야 돼서 입 끝 꼬리 부분에서 귀 볼 방향으로 살짝 위로 찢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입술은 블랙이랑 레드랑 브라운을 섞어서 칙칙하게 표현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너무 블랙보다는 입이 찢어져서 꼬맨 느낌도 표현할 거예요. 바느질 표현은 끝으로 가볍게 빠질 수 있게 날려주세요. 입술 중앙에 좀 더 붉은기를 표현할게요. 너무 어두워 보여서. 실리콘을 이용해서 상처 표현을 해볼게요. 용 필을 이용해서 스크래치 난 느낌.
할로윈을 맞이해서 유령신부 표현을 블랙스완 느낌으로 해봤는데요. 여러분도 즐거운 할로윈 맞이해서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할로윈 보내세요.